내가 높고 높은 산 위에 내 침상을 베풀었고 내가 또 거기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렸으며 내가 또 내 기념표를 문과 문설주 뒤에 두었으며 내가 나를 떠나 벗고 올라가서 내 침상을 넓히고 그들과 언약하며 또 내가 그들의 침상을 사랑하여 그 벌거벗은 것을 보았으며 내가 기름을 가지고 몰렉에게 나아가되 향품을 더하였으며 내가 또 사신을 먼 곳에 보내고 스올에까지 내려가게 하였으며 내가 길이 멀어서 피곤할지라도 헛되다 말하지 아니함은 내 힘이 살아났으므로 쇠약해지지 아니함이라. 네가 누구를 두려워하며 누구로 말미암아 놀랐기에 거짓을 말하며 나를 생각하지 아니하며 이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나를 경외하지 아니함은 내가 오랫동안 잠잠했기 때문이 아니냐. 내 공의를 내게 보이라 보이리라. 네가 행한 일이 내게 무익하니라. 내가 부르짖을 때에 네가 모은 우상들에게 너를 구원하게 하라. 그것들은 다 바람에 날려가겠고 기운에 불려갈 것이로되 나를 의뢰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겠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아멘. 여기 보면 계속해서 유다의 그 타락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칠 절에는 다시 산당이 등장한 모습입니다. 네가 높고 높은 산 위에 네 침상을 베풀었고 네가 또 거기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렸으며, 유다의 고질적인 병폐 중에 하나가 바로 산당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산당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성전 중심의 신앙을 원하셨습니다. 산당 중심의 신앙은 뭔가 하면 기복신앙을 나타내고 성전 중심의 신앙은 말씀 중심의 신앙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이죠. 근데 산당은 가가지고 어, 성전까지 못 가니까 산당을 지은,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했는지 모르지만 거기 가지고 그냥 복 달라고 하는 그런 기복신앙으로 어, 세상의 미신 같은 그런 신앙으로 사실 변질된 거죠. 그래서 히스기야 때는 산당을 없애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근데 그 밑에 내려가서 므낫세가 우상을 끌고 들어와서 아주 상당히 활기를 띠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이 어떻게 보시는가 하면 유다 백성들의 이 우상 숭배를 부부 사이의 부정으로 보십니다.
그래서 네가 또 내 기념표를 문과 문설주 뒤에 두었으며 네가 나를 떠나 벗고 올라가서 내 침상을 넓히고 그들과 언약하며 또 내가 그들의 침상을 사랑하여 그 벌거벗은 것을 보았으며. 그 하나님과 유다 백성 사이를 부부 관계로 하나님이 표현하셨습니다. 그만큼 친밀하고 가까운 연합의 관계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과 관계를 맺으셨거든요. 그런데 유다 백성들이 우상을 끌어들인 것은 바로 부부 사이의 정조를 지키지 않는 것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비유하고 계시는 겁니다. 부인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몸을 드러내거나 남의 침상에 올라가는 것은 남편을 배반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과 부부 관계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우상을 끌어들였을 때 당연히 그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하고 파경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은 외교 관계를 위해서 철저하게 신앙의 자존심을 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네가 기름을 가지고 몰렉에게 나아가되 향품을 더하였으며 네가 또 사신을 먼 곳에 보내고 스올에까지 내려가게 하였으며 네가 길이 멀어서 피곤할지라도 헛되다 말하지 아니하면 네 힘이 살아났으므로 쇠하여지지 아니함이라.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여기 몰렉이 뭐냐? 이제 이방 왕이냐 이방 신이냐 해석의 차이가 있는데 이건 이제 이방 신이죠. 몰렉이라는 이방 우상신을 말합니다. 근데 옛날에는 외교를 맺으려면 언제나 상대 국가의 신을 인정해야 됐습니다. 어제 우리가 생각해 본 대로 유다 나라는 어, 자기들이 여호와 신앙 하나만 가지고 있으니까 우물 안 개구리처럼 좁은 테두리 안에서 나라가 발전하지 못하고 세상 나라들처럼 좀 이렇게 강대국이 되지 못한다라고 인간적으로 잘못 판단을 해서 다른 나라하고 자꾸 외교도 넓히고 다른 나라의 문물을 받아들이자, 그래야 우리나라가 좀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유다 나라는, 이스라엘은 이스라엘만이 가야 될 길이 있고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세우신 백성이라는 것은 깨닫지 못하고 세상 나라들처럼 어깨를 나란히 겨루어서 나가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자꾸 국교를, 외교를 수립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신을 보냅니다. 근데 사신을 보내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긴 대로 향품을 더하였습니다. 향품을 가지고 가서 향을 피우면서 거기 가서 절을 해야 돼요. 그 나라의 신을 이제 인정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절단이 오면 제일 먼저 어디로 데려가는가 하면은 자기네들의 그 신당에 데려가가지고 가지고 온 향품을 가지고 향을 피우면서 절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 어디까지 했냐면은 음부까지 낮추었다. 저 자세를 가지고 이방신에게 머리를 굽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아무리 멀리 있는 나라일지라도 유다가 힘들지 않고 우리는 멀다 하지 않고 찾아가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의 문물을 끌어들일 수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가겠다 하면서 여기 힘이 솟았다. 그 생각만 하면 힘이 솟았다 이, 이 말인 이 뜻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멀더라도 피곤해하지 않고 힘들지 않고 문물만 받아들일 수 있다면, 새로운 문물만 받아들일 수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가겠다 하면서 힘, 힘을 내서 갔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서 여러 가지 새로운 세상적인 것을 배우고 문화적인 교류를 하려고 했, 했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면 므낫세 때 예루살렘이 가장 흥청거리고 외국의 신선한 물건들, 문물들, 사람들로 막 붐볐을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므낫세를 칭찬하면서 쇄국 정치를 펼치지 않고 나라의 문화를, 문호를 개방해서 아주 나라를 발전시켰다, 이렇게 칭찬을 했을 겁니다. 근데 사실은 하나님 보실 때 이게 결정적으로 유다를 망하게 한 근본 원인이 됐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네가 누구를 두려워하며 누구로 말미암아 놀랍기에 거짓을 말하며 나를 생각하지 아니하며 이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나를 경외하지 아니함은 내가 오랫동안 잠잠했기 때문이 아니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쭉 얘기를 하십니다. 네가 모은 우상들에게 너를 구원하게 하라. 이 나라에 가서 이 우상, 저 나라에 가서 저 우상 갖다가 막 모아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다가 온갖 우상들을 쫙 진열해 놓고, 우상이 많으면 많을수록, 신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신들이 어려울 때 다 총동원해서 도와줄 거니까 좋은 거 아니냐. 근데 너를 어려울 때 구원하게 해봐라. 그것들은 다 바람에 날려가겠고 기운에 불려갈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를 의뢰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겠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물으시는 거죠. 므낫세나 유다 백성들이 여호와 신앙을 버리고 갑자기 우상에게 달려간 것이 뭐가 두려워서 그랬냐 하는 거예요. 그들이 사실은 두려웠던 게 아니고 탐욕 때문에 그랬습니다. 다른 나라처럼 잘 먹고 잘 살고 작은 나라로 있을 것이 아니라 한번 큰 나라가 되어보자는 욕심, 그것이 여호와 신앙을 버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스와 유다 백성들은 잘못된 목표를 가졌기 때문에 타락하게 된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항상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만족하라고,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면 됩니다. 하나님 안에 무궁무진한 보화가 있습니다. 세상에 없는 놀라운 보화가 있고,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을 힘써야 되고 그게 목표가 돼야 되고, 다른 나라처럼 물질적 번영에 마음을 빼앗기게 되면 자기들 안에 있는 이 엄청난 보화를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진정한 소중한 것은 버리고 아무 쓸데없는 가짜 세상 부귀영화를 세상 아, 예루살렘 안으로 가득 끌어들여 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부유함, 겉으로 보이는 세상의 헛된 문물들, 이런 것들은 자기네들이 어려움을 해결할 수 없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이 거룩한 산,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스러운 그 축복, 그것을 우리의 기업으로 삼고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은 절대로 악인들이 빼앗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좋은 것들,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것들, 그런 것들의 마음의 탐욕을 가지고 하나님 알아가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에 게을리한다면 교회는 약해지고 교회는 세상에 밟히게 되고 맛 잃은 소금처럼 밟히게 되고 교회는 힘을 잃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이 망한 이유를 우리는 교훈 삼아서 우리가 어떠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가를 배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과 부부관계처럼 그렇게 사랑으로 연합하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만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버리고 이방 나라들의 헛된 우상을 받아들이고 우상을 섬기고 세상의 문물을 받아들이고 세상 나라처럼 부귀영화 누리고 세상 나라처럼 커지고 세상 나라처럼 눈에 보이는 것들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들이 여호와 신앙을 너무나도 쉽게 내동댕이 쳐버리고 우상을 향해서 달려가고 세상의 부귀영화를 향해서 달려갔다가 하나님의 호된 책망을 받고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었고 모았고 쌓았던 모든 우상들이 환난 날에 다 무너지고 헛된 회오리 바람처럼 다 사라져버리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신앙은 형식적으로 주일날 한번 예배드리고 나머지의 삶은 세상을 쫓아가고 세상에 눈에 보이는 썩어질 것들을 향해서 헛된 다른 박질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는 약해지고 교회는 기도로 만민의 기도하는 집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고 교회가 가야 될 길이 있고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있고 구원의 방주가 되어야 되고 참 구원의 피난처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 이 사명은 잃어버리고 교회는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신천지가 또다시 교회를 향해서 공격하고 여러 가지로 세상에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세상에 짓밟히고 있습니다. 교회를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다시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용사를 남겨두시고 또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성산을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하시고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고 하셨사온데 하나님, 복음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넓혀갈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새 힘을 얻고 주의 주님을 알아가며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소성되어지게 해주시고 위로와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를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일꾼들에게 힘을 주시며 더욱더 우리 청년들과 우리 다음 세대가 더욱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다윗처럼 다니엘처럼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환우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가 협력하는 선교사님들 사역 위에 오늘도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오며 시월 삼십일 있을 성례식에도 함께해 주시고 이제 또 연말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게 되는데 우리가 한 해 동안 무엇을 심었습니까? 세상은, 자연은 이 가을에 많은 열매들을 맺는데 저희들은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성령의 열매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얼마나 맺었는지 돌아보는 계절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십시오.